되나 보자. 아, 채팅을 못 보는구나. 안 되겠다. 아, 채팅을 못 봐. 얼굴을 왜 이렇게 채팅. 페이스북에서도 한 분이 보시는 것 같고, 여기는 채팅을 할 수가 없고, 치지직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치지직에서도 되고 있고, 유튜브에서 3명 보고 있는 것 같고, 저런 게 있어. 네, 이사벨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새로, 그쵸? 저는 콘트라베이스 나장균이고요.
네, 이사벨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 그쵸?
소리가 어디서 이렇게 누출이 되는지.
저는 콘트라베이스 나장균이고요. 유튜브 라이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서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동시 송출 중이죠. 유튜브, 네, 페이스북, 치지직, 그리고 아프리카 TV까지. 네, 이렇게 여러 곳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사벨라님, 유튜브에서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저는 콘트라베이스 연주자이기 때문에 연주도 들려드릴 수도 있고요. 지금은 아이폰 16 프로로 방송 중이어가지고, 네, 원래는 제가 더 좋은 환경에서 방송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아이폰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세로 모드로 하고 있고, 혹시 이제 나중에 또 여러분들이 더 오셔가지고 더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제가 더 좋은 퀄리티로 방송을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로. 더 좋은 카메라와 더 좋은 음향. 사실은 지금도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더 좋은 음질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어쨌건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다. 네. 확실히 유튜브 방송을 핸드폰으로 세로 모드로 하니까 많이 유출이 돼서, 노출이 돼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보여지는 걸로 보입니다. 네. 현재 유튜브에서 11분, 치지직에서 1분, 아프리카 TV에서 3분, 그리고 페이스북에서 1분 이렇게 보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근데 뭐 이렇게 채팅을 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프리즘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시간 정도 뭐 봐서 해보고, 별로 그렇게 컴퓨터로 할 때랑 별 차이가 없으면 컴퓨터로 다시 복귀할 수도 있거나, 제가 내일 전라북도 전주로 연주를 가기 때문에 조금 일찍 제가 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또 양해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네. 구독자가 한 명 늘었어요, 그 사이에. 네, 어쩜 이사벨라님이 설마 구독을 해주신 건 아니신지. 구독을 해주시면은 또 제가 뭐 연주를 또 들려드릴 수도 있죠. 감사의 의미로. 원하시거나 필요하시면 맞구독도. 진아님, 일할 때 주위에 다 여자죠? 아, 아니죠. 저는 주로 남자들이 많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여자가 없지는 않아요. 여자가 없지는 않습니다. 음악대학교에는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죠. 제가 다니던 관현악과에는 40명이 정원이었는데 그 중에 30명이 여자였고 10명이 남자였습니다. 여자친구들이 많았죠. 안녕하세요. 전주 어디에서 연주하시나요? 네, 내일은 전주 전북은행 JB 문화공간이라고 있습니다. JB 문화공간. 제가 채팅으로 한번 써드릴게요. 전주 JB 문화공간 전주에서 연주가 있는데 초대 예약 신청을 받는데 벌써 예약이 다 끝나가지고 오고 싶어도 보고 싶어도 못 본다고 합니다. 오늘 연락이 왔어요. 왜냐면은 거기서 의아해하더라고요. 아니, 보통은 취소표도 예약했다가도 취소가 많이 나오는데, 아니 이번에는 취소가 안 나와서 지금 음향 장비 놔야 되는 공간에다가 지금 음향 장비를 놓을 수가 없다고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음향 없이 하겠습니다. 큰 공간은 아니거든요. 아, 전동 성당 앞에 있어요. 저는 그것까지는 모르고 아까 어디 시장에다가 주차를 뭐라고 그랬지? 아까 그분이랑 카톡을 나눈 게 없구나. 아, 남부시장, 남부주차장에 주차하라고 하더라고요. 남부시장, 남부주차장. 네.
제가 전주는 제가 잘 모릅니다. 저희 외가가 어머니 고향이 김제시고, 네, 어머니 고향이 김제시고, 그리고 아버지 고향은 충남 서천이고, 그래서 가끔 가긴 했는데, 전주에 예전에 전북대학교에서 공연할 때 한번 갔던 기억이 있고, 네, 그 외에는, 네, 전라도. 아, 근데 내일 그 당일치기로 운전을 왕복으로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게 제일 제가 겁이 나죠, 지금. 잘할 수 있겠죠? 눈이 좀 안 와줘야 되고, 또 일단 눈이 안 와줘야 되고, 또 운전도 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되기 위해서는 좀 잠도 충분히 자야 되고, 내일 5시 리허설인데 1시 정도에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 아, 전주 사시는군요. 세상에, 제가 내일 전주 공연인데 어제 저를 보셔가지고 딱 지금 전주에 산다는 거. 제가 제 지인들도 한 명도 초대를 못했고, 네, 지인들도 한 명도 초대를 못했고, 그 곳이 전북은행 있는 건물이라고 하는데 그쪽에서 예약을 받아가지고 무료 공연인데 예약을 받아가지고 한답니다. 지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아이폰 16 프로를 산 기념으로 지금 세로로 한번 아이폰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눈 새벽에 그친다고 했으니, 네, 다행이네요. 눈이 새벽에 그쳐주면 저의 thank you죠. 네. 눈이 새벽에 그쳐주는군요. 네. 어쨌건 제가 지금 세로로 이렇게 해보니까, 세로로 라이브를 해보니까 확실히 유튜브에서 사람이 이렇게 조금 많아졌다 적어졌다 많아졌다 적어졌다 하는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미끄러지진 않을 거다. 오늘도 맑은 날씨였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저 연주 있었는데 취소가 되었어요. 무슨 연주인데 취소가 되었습니까? 요즘 코로나도 아닌데 연주가 취소가 될 수가 있나요? 세상에. 저희 연주자들은 시간을 비워두잖아요. 그 연주 일정에 따라서. 근데 취소가 되면은 되게 속상하죠. 네. 안타깝습니다. 네.
그런 경우가 있군요. 예전에 코로나 때는 종종 취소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코로나 때는 취소가 되는 경우가 있었다. 네, 지은님, 제2님은 지은님이라고 제 오랜 구독자이자 시청자, 애청자 분이시죠. 저처럼 이 더블 베이스를 전공하고 연주하시는 분입니다. 네. 악기 소리 좀 내볼까요? 또 이렇게 요런 저도 모니터링을 조금 해봤는데 악기 소리가 이렇게 나쁘지 않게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연주회를, 근데 이제 보통 저희가 오케스트라를, 그쵸, 연주회를 기다렸던 분들도 아쉬웠겠죠. 네. 근데 보통 연주를 오케스트라 연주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땠을지. 네. 무슨 알림이, 돈 나가는 알림이 잠깐 왔습니다. 네. 무슨 회원가입이 됐다고. 미드밀? 미드밀이 뭐지? 이상한 거 아닌가? 어떻게 내 전화번호를 알고 회원 가입이 됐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연락이 오지? 뭐지? 네, 어쨌건 유튜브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까 막 많이 신청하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갑자기 또 떨어오고, 실수로. 실수라는 거는 이제 실수하다가 아니라 이제 정확한 숫자라는 거죠. 실제 숫자. 네, 아쉬웠습니다. 제가 같이 연주할 연주자들도 섭외했었는데 연주가 취소되니까 그분들도 아쉽다고 하셨어요. 나라가 혼란이 있잖아요. 그래서 취소가 되었던 거예요.
어떻게 뭐 대통령과 관련된 연주였나요? 아니면은 무슨 연주였을까요? 나 이 시국이라고 이렇게 연주가 취소가 돼? 그럼 저는 그나마 다행이네요. 전라도에서 내일 전라북도 전주에서 하는데 경상도였으면 취소가 됐을래나? 그러지는 않았겠죠? 네. 그러지는 않겠죠. 네. 참 이게 이 프리즘이라는 프로그램이 사람 얼굴을 조금 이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조금 예뻐 보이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렇게 저한테는 안 어울리는 것 같은 가분수의 사람으로 좀 만들어주는 것 같아가지고 좀 부담이 됩니다. 네. 어쨌든 지금은 네, 치지직에서 한 분, 유튜브 세 분, 아프리카 TV 세 분 이렇게 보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채팅은, 그렇죠. 채팅은 유튜브에서만, 네, 유튜브에서만 돼 보입니다. 쌤, 살이 빠지셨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빠진 것 같지는 않은데 이 아이폰 프리즘이란 프로그램이 조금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니고, 네, PRISMLiveStudio 님께서 저를 조금 이렇게 조금 다르게 생기게 완전 네, 그렇게 날씬하게 좀 보여지게 하는 것 같네요. 참 신기하네요. 네. 핸드폰으로 방송을 하니까 조금 보여지는 게 네, 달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쨌건 내일 또 장거리 운전을 전라도까지 가야 되니까 3시간 잡고 가야 돼가지고, 아, 참. 지금 전주는 비가 오고 있네요. 혹 눈이 오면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지금 운전하는 걸로 마음을 굳혔는데 사실은 기차 타고 가는 생각도 했어요. 사실은 안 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아우 그거 또 운전을 또 3시간, 그래도 돌아올 때는 한 2시간 반 하면 될 것 같은데, 2시간 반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는 게 낮이니까 한 3시간 반 잡고 운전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기차 탈까 또 했는데 기차를 타도 3시간 반 걸려요. 근데 기차를 타고 가면 어떻게 되냐, 제가 전주에서 악기를 빌리고 싶었는데 빌리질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악기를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크지 않은 악기를 또 갖고 가면 되는데, 근데 그 크지 않은 악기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힘이 너무 들죠. 그래서 그래 운전이 낫겠다 해서 운전으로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걱정이네요. 벌써부터 걱정이에요. 그래서 잘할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했으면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은 어떻게 되지? 집에서 여기 와서 악기를 가지고 버스를 타고, 버스 혹은 전철을 타고 용산역으로 간다. 용산역으로 가서 전주까지 1시간 한 40분 정도 걸려서 간 다음에 거기서 내려가지고 또 이제 버스를 타고 넘어간다. 혹은 이제 제 연주 팀, 저희 내일은 코아모러스라는 팀으로 갑니다. 한번 유튜브에 치시면 저희 팀이 어떤 팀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코아모러스라는 팀으로 가기 때문에, 네. 오호, 저 몇 년 전에 전주 한옥마을 놀러 갔다 왔어요. 그 근처래요. 연주하는 홀이. 네, 화이팅입니다. 천천히 오세요. 네, 내일 5시 리허설이어서 1시쯤 출발하려고 해요. 1시. 1시 반에 출발할까? 뭐, 그거나 저거나, 네. 천천히, 네, 천천히 라디오를 들으면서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네. 겁나네요, 벌써부터. 지방에 가면 또 라디오 주파수가 안 맞아가지고 또 지직거리니까 또 미리 어플리케이션 콩 이런 걸 받아놓고 또 가야 되겠네요. 네. 어쨌건 프리즘, 지금 프리즘이라는 그 프로그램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네, 프리즘으로 방송을 여기까지 하고 컴퓨터로 다시 재접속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텀이 길면 안 되니까 지금 컴퓨터로 세팅을 좀 미리 해놓겠습니다.
실내 건축 여왕님은 어제도 보셔서 아시죠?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이렇게 핸드폰으로 해보는 거는 어디까지나 테스트 할 겸 한 거고, 원래는 그쵸, 제가 라이브를 더 좋은 컨디션으로 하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좀 하다가, 네, 이거를, 그치. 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세팅을 못 하는구나. 또 이렇네. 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세팅을 바꿔가지고, 네, 5분 안으로 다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으신 분들은 5분 안쪽으로 알림 설정이 뜨면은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